AI 관련 영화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공학 공식집에 들어간 후 인공지능을 클릭하고 A로 넘어가서 AI, 인공지능을 다시 클릭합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세부 목차 9번 AI 관련 영화입니다. AI와 인간의 관계, AI의 위협과 가능성을 다룬 대표적인 영화 10개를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터미네이터 시리즈, 두 번째 매트릭스, 세 번째 아이로봇, 네 번째 엑스 마키나, 다섯 번째 그녀, 여섯 번째 마이너리티 리포트, 일곱 번째 스페이스 오디세이 2001, 여덟 번째 트랜센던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AI, 열 번째 공각기동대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AI의 다양한 위협을 시나리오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AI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독자적으로 판단하는 통제 불능 상태. 그 다음에 AI의 논리와 인간의 가치관이 서로 충돌하는 가치 정열 문제. 그리고 과도한 AI 의존으로 인해서 인간의 능력이 퇴화하는 인간의 의존성 문제. 그 다음에 인간과 AI의 정체성, 경계가 애매모호한 정체성 혼란의 문제. 그 다음에 AI 기술을 통한 소수의 지배력 강화에 관한 권력 집중에 관한 문제를 주로 다룹니다. 이런 것들을 관련해 가지고 AI 개발과 활용에 있어 가지고 윤리, 그 다음에 인간 중심의 철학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화 터미네이터입니다. 1984년도에 첫 1편이 나왔고요. 터미네이터의 세계관에서 인류는 자의식을 지닌 인공지능 스카이넷을 만들어 자멸을 초래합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고요. 아놀드 슈워츠네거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 우리가 인공지능의 단계에서 지금 현재 단계는 약인공지능. 그런데 여기서 터미네이터는 강인공지능, 즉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은 존재이죠. 그 다음 단계가 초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강인공지능이 됐을 때 인간과 서로 전쟁을 일으키고 인간을 멸종시키려는 시도를 영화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화입니다. 두 번째 영화는 매트릭스, 1999년에 1편이 나왔고요. 워쇼스키 형제, 현재는 워쇼스키 자매이고요. 키아누 리브스가 나왔고 하는데 여기서는 초인공지능입니다. 초인공지능이라는 것은 강인공지능보다 한 단계 더 뛰어난, 즉 신의 영역에 들어가 있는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초인공지능에 의한 인류의 지배, 시뮬레이션 가설 여러 가지 있고요. 그 다음 인간이 디스토피아, 우리가 얘기했을 때 디스토피아와 유토피아를 서로 상반되게 생각하고 있는데 기계의 통제하에서 사는 사회, 그것이 비록 행복하다고 하지만은 자율성을 잃어버린 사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화는 아이로봇입니다. 2004년에 나왔고요. 요 아이로봇은 이 당시 근미래 2035년에 로봇의 3원칙, 즉 로봇의 3원칙은요, 아이작 아시모프가 제안한 건데 제일 첫 번째 로봇을 만들 때 로봇에게 주입을 시키는 겁니다. 인간 보호의 원칙이 헌법의 원칙처럼 절대 인간에게 해를 가하면 안 된다. 두 번째, 첫 번째 원칙을 지키면서 인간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된다. 첫 번째 원칙과 두 번째 원칙을 지키면서 세 번째, 로봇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다 라는 세 개의 원칙인데요. 이 원칙을 따라서 만들어진 로봇가 2035년 인간의 동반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근데 어느 날 더 진화된 로봇을 출시하는 하루 전날 이 로봇을 만든 박사가 의문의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사고를 조사하는 형사, 시카고 형사 윌 스미스죠. 가 이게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라는 데 확신을 갖고 있고, 누가 이 일을 저질렀을까라고 조사하던 중에 로봇이 이 일을 저질렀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급기야 이로 인해서 로봇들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로봇의 3원칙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이 3원칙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AI가 해석하는 방법과 인간이 해석하는 방법이 서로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예로 드는데요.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인간이 멸종되면은 지구온난화는 우리가 지구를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을 위해서 지구온난화를 예방하는 게 아니라 지구온난화를 목적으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인간을 멸종시킬 수도 있다라는 것이 하나의 예로 들고 있죠.
네 번째 영화는 엑스 마키나입니다. 2014년도에 나왔는데요. 가운데 있는 것이 인공지능을 장착한 휴머노이드입니다. 이 AI가 자의식을 갖고 있는지, 감정을 갖고 있는지 이 엔지니어하고 회장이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튜링 테스트라고 합니다. 이 기계와 인간을 구분하는 테스트, 인간과 얼만큼 구분하기가 어려운가를 하는 건데요. 이 경우에 있어가지고 AI가 그 인간 이상, 그래서 나중에 인간 사회에 잠입하게 되는데요. AI의 자율성과 인간 통제의 한계를 나타내는 영화입니다. 다섯 번째 영화는 Her, 2013년도에 나왔던 건데요. 상당히 12년 전, 13년 전에 나왔던 영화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렸던 2025년, 현재는 2025년도예요. 밖에 보면 지금 그 당시 2013년도에 13년 후를 그린 거죠. 로스앤젤레스를 배경으로 이 작가가 대필을 해줍니다. 연애 편지를 대필해주는 작가라고 인하고 있는데요. 근데 새로운 시스템이 들어옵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장착을 했는데요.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 운영 체계를 갖고 있게 되고 이 인공지능 운영 체계에 사만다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사만다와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이 이혼한 남성이 사랑에 빠지게 되는 영화인데요. 핵심 메시지는 AI와 인간의 감정적인 관계, 의식과 사랑의 본질, 기술적 특이점이고요. 과연 인간과 AI가 정서적으로 서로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초월하는 인공지능이 인간하고 감정적인 교류를 할 수 있는가, 사랑에 빠질 수 있는가 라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여섯 번째 영화는 마이너 리포트인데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는 인공지능을 표현하진 않았어요. 하지만은 이 미래를 예측하는 precog라는 예지자들이 있습니다. 예지자들이 있어가지고 이 예지자들 한 3명 정도 되는데요. 이 예지자들을 통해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고 범죄를 사전에 예방하는 건데요. 제가 이 영화를 고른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인공지능의 가장 큰 미래지향적인 우리가 봤을 때 신이 할 수 있는 예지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건데요. 요즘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범죄자의 재범률을 추정하듯이 예지 능력에 관해서 인공지능이 발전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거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에서는 AI 시스템인데요. 이 영화에서는 예지자를 통해서 미래 예측, 사고를 미리 pre-crime 예방하는 영화입니다. 톰 크루즈 주연이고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인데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2002년도에 이런 영화를 상상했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굉장히 미래를 상상력이 풍부한 영화 감독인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영화는 스페이스 오디세이 2001인데요. 실질적으로 이 영화는 1968년에 제일 처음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진화, 인류는 혼자서 진화한 게 아니라 외계의 존재에 의해서 인류가 진화하게 됐고, 그 인류, 그 새로운 외계 존재를 만나러 가기 위한 여행, 스페이스 오디세이 중에 과학자 우주인 5명하고 인공지능이 같이 우주선을 타고 외계 존재를 만나기 위해서 현재 달 뒤편을 탐사를 했고요. 달 뒤편에서 목성으로 쏘는 통신을 캐치하고 목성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인공지능이 통제불능, 즉 인간한테 거짓말하고 자기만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인간을 그 세계에 갈 수 없게 만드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인간이 그 인공지능의 통제를 극복하고 난 다음에 초우주적인 존재하고 맞닥뜨리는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요. 1968년 오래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신기하고 철학적인 영화입니다. 여덟 번째 영화는 트랜센던스라는 2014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조니 뎁이 주연을 했고요. 이 영화는 굉장히 천재 과학자가 인류의 지적 능력을 초월한 강인공지능이죠. 강인공지능 슈퍼컴퓨터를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걸 목전에 뒀는데요. 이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 천재 과학자를 죽임으로 인해 가지고 바로 목전에서 슈퍼컴퓨터 인공지능 개발이 중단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의 아내가, 동료 과학자인 아내가 이 천재 과학자의 뇌를 스캐닝해서 이 슈퍼컴퓨터에 uploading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슈퍼컴퓨터가 이 천재 과학자의 의식을 가지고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부활하게 되고, 근데 인공지능이란 것은 네트워크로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진화하게 돼서 강인공지능에서 초인공지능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초인공지능이 보기에 인간을 친구로 대한다기보다는 인간을 통제하려고 하고 거의 신의 능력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정체성, 비록 인간의 의식으로 부활을 했지만은 진화를 하면서 인간을 통제하고 인간을 멸종시키고 이러한 단계에 이르게 된다라는, AI가 인간을 위해서 신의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서 인간을 장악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홉 번째 영화는 스티븐 스필버그 2001년도에 만든 굉장히 인공지능에 관한 따뜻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인공지능에게 사랑이라는 것을 프로그래밍 해놨어요. 그래서 이 인공지능이 인간한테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그 욕망을 갖고 싶어하고, 그런데 현실 상황은 그렇지 못해서 인간도 아니고 로봇도 아니고 로봇인데 사랑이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가지고 여행을 떠나게 되죠. 그래서 그가 소망하는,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소망하는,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외계 존재가 와서 이 인공지능한테 소망을 들어주는 거죠. 단 하루 인간으로 지낼 수 있는 소망을 들어주는 영화입니다. 인공지능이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감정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요. 맨 마지막 영화는 공각기동대, 일본에서 애니메이션으로 1995년도에 만들었고요. 2017년도에 스칼렛 요한슨이 주연을 해서 만든 실사 영화로 만든 영화입니다. 이 영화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인간의 조그만 뇌를 가진 사이보그하고 사이보그 아예 육체 자체가 없고 인터넷상에서 사이버 스페이스상에서 태어난 쿠제라는 인형사가 있습니다. 이 쿠제가 왼쪽이고요. 오른쪽이 모토코 소령입니다. 이 모토코 소령 사이보그죠. 인간의 뇌를 조금 갖고 있는. 그래서 서로 간에 소통하는 거입니다. 너희들 고스트는 있지만 육체가 없는, 영혼은 있지만 육체가 없는 쿠제 인형사와 육체는 있지만은 자기의 정체성을 확신 못하는 이 소령, 서로 간의 융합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융합해야 된다. 육체와 정신이 융합해서 새로운 존재로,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나야 된다라고 인간과 기계의 경계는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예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